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음, 오늘로 제 주식 계좌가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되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어, 막 떨어지는데 걱정도 되고 마음도 싱숭생숭하고 심란했는데, 어, 어제 다시 제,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한번 점검해 봤어요. 재무제표 그리고 피비알, 피이알, 알오이 이런 거를 다 살펴봤는데 돈도 잘 벌고, 어, 회사도 괜찮고 적자 기업 아니고 그래서 마이너스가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도 그냥 한번 버텨보려고 지금 그냥 주식을 잠시 쉬고 있답니다. 계속 보면은 싱숭생숭해요. 그래서 오늘은 양봉을 기원하며 빨간색 옷도 한번 입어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팔기에는 주식이 너무 많이 마이너스가 심해서 그냥, 어, 이런 것도 공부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주식 계좌를 닫고 있는데, 음, 그래도 걱정은 되지만은 주식을 하다 보면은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오르는 날도 있고 그래서 그냥 이것도 하나의 공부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의 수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이런 마음의 수양을 하다 보면은 제 주식 공부도 쌓여가면서 음, 더 발전하는 나의 모습을 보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도 하나의 공부라고 생각을 해요. 삼성전자도 정말 육만 전자에서 이제 오만 전자까지 내려가서 아, 이게, <laughs> 이게 현실이야? 이게 정말이야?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떨어지는 지수를 제가 잡을 수도 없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냥 놔두고 있답니다. 어, 뭐 대출을 받아서 계좌, 뭐 대출을 받아서 주식하는 것도 아니고, 음, 미수, 미수금이나, 어, 뭐 그런 걸로 대출로만 아니고, 음, 여유 자금으로 하는 거라면은 충분히 시간이 있어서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지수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음, 매도할 생각입니다. 주식이 자꾸 떨어진다고 해서 뭐 걱정을 하고 심란해하고 그러면은 제 마음만, 음, 더 심란해지니까 그냥 하루하루 지금이 더 공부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고 있답니다. 어, 제가 제가 요즘 요걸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이거 괜찮더라고요, 책이. 음, 요런 거 한번 읽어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제가 돈 주고 제가 산 책이랍니다. 매집 원가 구하기. 괜찮더라고요. 동영상도 보면서 공부를 잘 하고 있어요. 이런 기회에, 음, 지수가 떨어지면은 계속 보고 있는다고 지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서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에, 음, 공부라고 생각하고 떨어지는 것도 공부라고 생각하며 한번 다시, 음, 공부, 이 공부하는 데 집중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였습니다.